네, 여주시 강천. 안녕하십니까? 네. 자, 우리 친구 집 초대와서 오늘 이거 삼겹살하고 뭐라 그랬죠?
목살이가 함께한 전지살.
아, 그냥 이거 제 입에 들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지금요, 이 친구 집에 초대를 받아서 왔습니다. 왔는데 저거 보셨죠, 이거? 네. 여러분하고 같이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네, 지금 아, 아까 저분이 이웃에 계신 분입니까?
네.
아, 나는 네, 그게 아직도 눈이 좀 남아 있네요. 눈이 남아 있고 불도 피우고. 자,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 국화, 여기 운동하는데 이렇게 돼 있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웃의 아이들. 자, 여기가 이런 그 강천 섬이 옆에 흐른다네요. 남한강. 이런 전원주택들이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봄 되면 여기 이쁜 꽃도 피겠죠. 네, 진달래, 측백나무, 네, 골프 연습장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2층 규모 아주 좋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우리 세 명이요. 세 명이 오손도손 우리 세 명이 이렇게 오늘 그 삼겹살 다 먹을 예정입니다.
아이, 그렇죠.
1인분, 아니 3인분. 저분은 3인분 드시는 우리 친구. 이분은 한 2인분.
2인분 정도.
저는 1인분 반 정도 먹겠습니다. 오늘 점심도 굶고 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불 피워가지고요. 의자도 봐요. 한 사람, 두 사람, 세 사람.
핸드메이드입니다.
이 핸드메이드인데 이 코로나 방역 수칙에 준수해서 우리는 딱 세 사람 앉아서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한 번 더 봅시다. 냄새 좋은데 한번 냄새라도 우선 좀 맡아야 되겠는데. 야, 이거 2인분 이상 먹어야 돼. 와, 이거 좀 사가지고요. 제가 갈 때 좀 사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 양념을 어떻게 하셨습니까? 아니면 그냥 하나 이거는?
네, 시즈닝 좀 해가지고.
아, 그래요?
불이 세다.
네. Happy Utah-Korea 시청자 여러분, 아, 안녕하십니까. 저기 또 우리 아는 이웃이 있네. 반갑습니다, 여장님. 예. <laughs> 저기 아시는 분이 저기 또 손을 흔드시네. 네. 아, 저는 지금 아침에 대구를 출발해서 수원에 와서 또 이게 친구 차를 타고 지금 이곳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 오늘 삼겹살 맛있게 구운 것을 먹고 힘을 내겠습니다. 지난주 2주 동안 격리하느라고 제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? 그죠? 근데 오늘 여기서 먹고 가겠습니다. Happy Utah-Korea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불 잘 피우십시오. 오늘 뭐 봄날 같습니다. 날씨는 그래도.